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사일 주일 예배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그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기도를 죽음을 앞두고 아버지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실 때에 예, 아바 아버지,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시요 하나님 자신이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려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자기를 낮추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그 십자가에 죽으시니라. 이러므로 하나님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영광을 받기를 원하셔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잖아요. 그래서 볼 수가 없어요. 보여주지, 하나님 자신을 보여주지도 않고 볼 수도 없는 거예요. 영이시니까요. 영은 사람이 못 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만 보는 거예요.
아멘.
처음에는 말씀으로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하셨어요. 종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천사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구약의 모든 내용은 종들을 통해서 말씀한 거예요. 그러나 마지막에는 아들을 보내셔서 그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이, 중요한 것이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아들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내 살을 먹지 않고 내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예수님 자신을 주려고 온 겁니다. 예수님, 예수님의 살이 우리의 양식이고 참된 양식이에요. 정말 먹어야 할 양식이 예수님의 살이에요. 정말 마셔야 할 물이 예수님의 피예요. 우리는 음, 음식을 먹고 물을 마시고 그렇게 살잖아요. 먹고 마셔야 살잖아요. 그런데 진짜 마실 물은 예수님이셔요. 예수님의 피를 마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양식은 예수님의 살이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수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만나가 우리를 살리는 게 아니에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정말 하나님께서 주고 싶은 것은요, 예수를 주고 싶은 겁니다.
아멘.
예수를 아는 것, 영생이에요. 영생이란 하나님과 하나님 보내신 예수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말씀하시고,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리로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아멘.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기 위해서 성경을 사모하지만 성경이 곧 나, 내게 대해서 지금 나를 예수를 증거하는 거예요. 성경은요. 성경책에서 예수가 빠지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성경은 예수, 예수를 위한 책이에요. 예수가 주인공이에요. 주인공이 빠지면 안 돼요. 영화에서 주인공이 빠지면 안 되잖아요. 엑스트라가 중요한 게 아니고 주인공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라이트를 주인공한테 비추는 거예요. 누가 빛을 많이 받는 거예요? 주인공이 빛을 많이 받는 거예요. 주인공한테 비춰주는 거예요. 스타라고 하는 것은 빛을 받는 거잖아요. 빛나는 거잖아요. 별이 빛나잖아요. 성경에서는 예수께로 모든 시선이, 모든 관심이, 모든 말씀이 예수님께로 집중되는 거예요.
아멘.
아버지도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님 자신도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성령도 예수를 증거하고, 왜냐하면 진리이시니까. 진리, 진짜 하나님은 예수예요. 그러니까 착각하면 안 돼요. 구약 이야기는요, 예수에 대한 이야기인데 하나의 그림자예요. 내 몸이 실체지 그림자도 똑같아요. 몸하고 그림자 생김새는 똑같지만 그림자는요 실체가 아니에요. 내 몸이 실체예요. 구약의 이야기는요 지금 예수에 대한 이야기인데 아직 오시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반복이에요. 계속해서 제사 드리고 또 제사 드리고 제사장이 죽으면 또 다른 사람이 제사장이 되어서 계속해서 바뀌잖아요. 죽으니까 제사장이 바뀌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예수님이 오시니까 이제는 안 바뀌어요. 예수님 영원한 대제사예요. 성전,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건 진짜 성전이 아니에요. 진짜 성전은 예수예요. 예수의 몸이에요. 성전이라는 하나님 이름을 들은 것이다. 하나님 이름으로 오셨어요. 예수는 하나님 이름으로 오셨잖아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그림자가 중요합니까? 모형이 중요합니까? 진짜 실체가 중요합니까? 오늘 아까 말씀했잖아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보이는 것의 증거라고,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받았다고. 보이지 않지만 그 약속으로 오셔요. 예수님이 오시는 거예요. 때가 차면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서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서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왜 오셔요? 죽으러 오시는 거예요. 그가 죽으러, 율법이 있어야 죽는 거예요. 법에 의해서 죽는 겁니다.
율법이 뭐예요? 죄와 사망의 법이에요. 죄는 죽는 거예요. 아담이 먹고 먹지 말라 그랬잖아요. 선악과를 먹지 말아라. 내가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아담이 먹고 죽으면 예수가 죽었어요. 예수는 죽는데 성공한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의 보좌에 앉게 되잖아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래서 기도할 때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 오셨다 가셔서 하늘 보좌에 앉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뜻이 이루어진 겁니다. 하늘의 하나님은 예수예요. 사람들이요, 성경을 지금 많이 잘못 알고 있어요. 뭐 잘 사는 거, 무슨 뭐 착하게 사는 거, 그런 데다 맞추는 겁니다. 윤리 도덕이 아니에요. 착하게 살고 착하게 살고 남을 도와주고 구제하고 도와주고 착하게 살고. 그런데 사람들은요, 관심을 많이 가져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관심은 예수에게 있어요. 예수 주인공한테 관심을 가져야지 엑스트라한테 가, 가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주인공이 아니에요. 구약의 모든 나오는 이야기들은요, 예수를 위한 하나의 엑스트라예요. 그러니까 구약에 너무 심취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그거는 그림자의 모형인데 거기다 대고 자꾸만 관심을 가지면, 아, 진짜를 말해줘야지. 진짜 진리를 말해야지. 진리만이 우리를 자유케 하잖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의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성령의 법, 성령만이 진리를, 예수를 말하는 겁니다. 예수를 아는 분은요, 성령만이 알아요. 예수를 증거하는 분은 성령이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성령께 위임하셨어요. 나를 증거해달라고. 성령님, 나를 증거해 주세요. 내가 가면 성령을 보낸다. 보혜사 성령을, 진리의 영이시니까 그를 내가 가면 아버지께로부터 진리의 영을 너에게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할, 하실 일을, 죽으시고 부활하실 일을 마치고 가셔서 영광을 받으셔야 돼요. 보좌에 앉으셔야 돼요. 하늘의 하나님으로 영광을 받으시면 성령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공, 이루신 그의 죽음과 부활, 그의 채찍 맞으신 것과 그의 고난 받으신 것, 그의 피 흘려 죽으심의 공로가 우리 것이 되는 거예요. 성령에 의해서. 성령에 의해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뭘 들어요? 뭘 듣는 겁니까? 하나님 말씀 듣는데 말씀이 똑같지 않아요. 말씀이 똑같지 않아요. 삼천포로 빠져요. 잘못하면요, 말씀은 똑같은 말씀이 아니에요. 로고스예요. 로고스. 로고스만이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예수예요. 이 말씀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셔요. 우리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삼위일체 한 우리 하나님은 삼위일체예요. 오직 예수만 해도 안 돼요. 오직 성령만 해도 안 돼요. 오직 아버지만 해도 안 되는 겁니다. 언제나 삼위일체를 말해야 돼요. 다른 종교에서는요, 다른 신들은요, 삼위일체가 아니에요. 삼위일체 아니니까 가짜예요. 가짜잖아요. 근거가 없어요. 근거가. 근거가 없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이 근거가 있어요. 아버지가 아들을 보내셨잖아요. 그리고 아버지 예수께서는 내 아버지라고 그러잖아요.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나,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살리는 것이다. 예수께 와야 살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죽으러 오셨어요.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어요. 죄인을 구원하는 이름은 예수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잖아요. 아무도 못 살려요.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종교는 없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죽음을 이기신 겁니다. 그 자신이 죽으시고 그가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어요. 예수가 죽었다가 예수 자신이 살아난 거 아니에요. 너희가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도다. 누가 살려요? 너희가 예수를 나무, 십자가 나무에 달아 죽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셨다. 왜 살려요? 그는 죄가 없기 때문에, 의롭기 때문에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살게 된 거잖아요. 우리도 그를 믿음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거예요. 믿음이 뭘 믿는 거예요? 믿음이 어떻게 생기는, 믿음이 어떻게 생기는, 믿음이 있어야 되잖아요. 믿음으로 천국 가니까 믿음을 가져야 되잖아요. 믿음은 들어야 돼요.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예수에 대해서 듣는 거예요. 성경 전체가 지금 예수를 말하는데요. 사람들은 예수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 세상의 윤리, 도덕 너무 곁으로, 곁가지로 지역적인 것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나무가요, 큰 나무가 있는데 잎, 이파리 하나씩 따려고 해보세요. 언제 그 이파리를 다 땁니까? 톱으로 밑, 밑둥을 톱으로 자르면 다 죽는 거예요. 아담 안에서는 다 죄인이에요. 그런데 예수 안으로 접붙임을 받는 겁니다. 거기 있지 말고 그 지옥 가는 나무니까 거기 있지 말고 예수 나무로 붙으라는 거예요. 옮겨 붙으라는, 접붙임 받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옮기는 거예요. 아담에게서 있지 말고 예수로 붙으라는 겁니다. 여기에 떨어져 나오고 여기에 접붙임을 받으면 여기서 생명나무에 여기서 생명의 진액이 올라오잖아요.
예수는 생명을 주는 분이에요. 부활이요 생명이잖아요.
아멘.
근데 아담은요, 죄인이기 때문에 반드시 죽어요. 그래서 아담이 먹고 죽으면 예수가 죽었으니까, 예수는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부활하셨으니까 예수께로 붙어야 돼요. 예수께 속해야 돼요. 그래야 하늘로, 하늘에 속한 자가 되는 겁니다. 하늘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늘로 가는 길은 예수밖에 없어요.
아멘.
예수를 믿는 믿음이 이렇게도 중요한 거예요. 정말 중요하잖아요. 평생을 정말 한 가지만 위해서 달려왔잖아요. 뭘 위해서? 믿음을 갖기 위해서. 바른 믿음, 바른 신앙. 바른 신앙이 중요한 거예요. 누구를 만나면은 바른 신앙을 가질 수 있을까 찾잖아요. 사람을 찾는 거예요. 예. 바른 신앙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셔요. 하나님은 종을 귀하게 여기셔요. 공부 많이 하는 학자를 쓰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학자를 쓰는 게 아니고 종을, 하나님의 종을 찾는 겁니다. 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시킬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편지라고도 하는 겁니다. 편지. 편지라고 하는 것은 중간에서 바뀌지 않아요. 등기 편지는요, 본인에게 직접 전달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등기 편지가 좋은 것도 있지만은요, 불편할 때도 있어요. 사람이 없으면 우체국으로 가져가요. 우체국 가서 찾아야 돼요. 불편하잖아요. 그 일반 편지는요, 그냥 우편 안에도 놓으면 되는데 등기 편지는 본인에게만 직접 주니까요. 본인이 없을 때는 다시 가지고 와요. 불편한 점도 있지만 확실한 것은 남을, 남이 보지 않아요. 본인이 직접 봐, 보도록 그렇게 하는 거예요. 편지의 목적은요, 남이 보는 게 아니고 본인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이라고 하는 것은 마리아가 그랬잖아요. 나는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너 하나님 아들을 수태할 수 있겠느냐? 나 처녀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처녀가, 처녀가 수태해서 아들을 낳는다고. 이사야 선지자가 그렇게 이야기, 예언했지 않느냐? 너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나는 주의 여종입니다. 내가 하겠습니다. 하고 남편과 상의하지 않고 자기가 수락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받겠습니다. 말씀을 받으면 죽을지도 몰라요. 죽어도 좋사오니, 죽어도 좋사오니 주님 말씀대로 내가 이루어지리라 하고 사명자는 죽음을 각오하고 이 일을 하나님 말씀을 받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말씀을 전하다가 그대로 죽는 겁니다. 왜?
아멘.
하나님 말씀은요, 살리는 말씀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죽어도 다시 사는 거예요.
죽이는 말씀이 아니라 살리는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아멘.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죽어도 사는 겁니다. 예수님 죽어도 살았어요. 부활하셨어요. 부활의 첫 열매잖아요. 우리도 예수와 같이 부활해요. 왜? 첫 열매니까 우리도 똑같이 부활하는 겁니다. 예수의 말씀 그대로 믿으면, 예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면 다른 사람도 살리는 거예요. 변질시키면 안 돼요. 내가 눈치 봐가지고 저 사람이 이렇게 하면 싫어하겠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싫든 말든 나를 죽이든 그 말 듣고 죽이든 그 말 하는 거예요. 죽어도 좋아요. 그 말 하고 죽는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겁니다. 사도들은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 전도하지 말라, 가르치지 말라 그랬는데 사도들은 그 이름, 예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줄 여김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납니다. 저희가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는 것과 전도하는 일을 쉬지 아니하라.
아멘.
이것만 하는 거예요. 다른 건 하는 게 아닌 것입니다. 성경이 지금 뭘 말하는 거예요? 예수는 진짜 하나님이시다. 우리 하나님은 예수다. 예수 떠나면 죽는다. 왜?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는 참 하나님이셔요. 그가 하늘나라 가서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잖아요. 그 우편 보좌가 어떤 보좌인지 아세요? 하늘의 모든 권세, 모든 권세, 우리 땅의 모든 권세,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는 권세를 다 가진 분이 그, 그 우편 보좌에 앉는 그분이 예수예요.
아멘.
하늘의 하나님이셔요. 성령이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한 스데반이 영안이 열려서 보잖아요. 하늘이 열리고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신 우편에 서신 인자를 보노라. 예수님께서 스데반을 위해서 일어나서 자리에서 보좌에서 일어나셨어요. 주님을 위해서 죽잖아요. 주님을 증거하다 죽잖아요. 돌에 맞아 죽잖아요. 그런데 가만히 앉아 계셔요? 일어난 겁니다. 환영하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종아, 네가 나를 증거하다가 네가 돌에 맞아 죽는구나. 내가 너를 책임지마. 지금부터 영원히 살게 해줄게.
아멘.
주님이 책임지면 되는 거예요. 주님은 만왕의 왕, 산자도 죽은 자도 살리고 살아있는 자를 영원히 살게 하는, 영원히 살게 하는 그분이에요.
아멘.
그분께로 그분의 마음에 들어야 돼요. 그분의 마음에 안 들면 안 돼. 탈락이에요. 우리 그분의 마음에 들읍시다.
아멘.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인생 예수님 마음에 쏙 들어야 돼요. 네.
아멘.
여태까지는 신앙생활을 내가 내 좋을 대로 했을지라도 이제부터는 정신 바짝 차리고 이제부터는 이제가 중요한 거라고 오늘 말씀하잖아요.
아멘.
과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이 중요한 거예요. 이 말씀을 들을 수 있을 텐데 못 듣고 그냥 가는 겁니다. 안타깝잖아요. 누구나 다 듣는 말씀이 아니에요. 은혜를 받은 자만이 듣는 거예요. 천사 가브리엘은 기쁜 소식만 전하는 겁니다. 우리는 기쁜 소식만 전하는 사람이 됩시다.
아멘.
슬픈 소식 그런 거 전하지 말고 항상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됩시다.
아멘.
예, 은혜를 받으면요, 기쁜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하라. 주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러잖아요. 다시 한번 말하잖아요. 두 번째, 마리아야, 너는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은 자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은혜 받으면 살아요. 은혜 받으면 천국 가요.
아멘.
은혜 받으면 영생이에요.
아멘.
예수님과 같이 영원히 함께 살아요. 예, 복음이라는 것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아멘.
예수님을 알게 하고 예수님과 이렇게 하나 되게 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야 하늘로 가니까요. 예, 그래서 누가 나를 만졌느냐 그랬어요.
아멘.
혈루증, 십이 년 동안 혈루증 환자가 예수님 소문 듣고 왔는데 뒤로 와서 옷을 가만히, 옷깃을 가만히 만졌어요. 믿음으로 만진 겁니다. 만지기만 해도 치료가 될 줄 알고 만졌더니 즉시 치료가 됐어요.
아멘.
누가 나를 만졌느냐 그러니까 여기 사람이 많은데 누가 만졌다고 합니까? 그러니까 아니다. 내게서 능력이 나갔다. 내게서 능력이 나갔다는 거예요. 주님을 믿음으로 만지면 주님과 통하는 거예요. <laughs> 주님이, 주님이 아셔요.
아멘.
아, 나를 만졌구나. 주님 몰래 천국 가는 법은 없어요. 주님이 인정해 주어야 가는 겁니다. 주님을 통해야 가는 거예요. 몰래 가는 건 없어요. 주님, 주님 몰래 천국에 갈 수 없어요. 그분을 알아야 돼요. 그분을 통해야 돼요. 그분이 나를 인정해 줘요. 삭개오야 그러잖아요. 오늘 너는 내가 너희 집에 유하해야 되겠다. 속히 내려와라. 그러니까 삭개오가 키가 작아서 뽕나무로 올라갔는데요. 주님께서 그를 사랑하셨어요. 그의 이름을 불러주잖아요. 미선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알고 있어. 너 키가 적지만 그거 키 작은 것이 스트레스가 아니고 오히려 장점이야. <laughs> 삭개오 봐라. 삭개오 키가 작아도 내가 나를 보려고 사모하니까 나를 내가 먼저 그에게 내가 그 이름을 불러주지 않느냐? 사랑하는 미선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 키 작은 것 때문에, 너 돈 없는 것 때문에, 너 환경이 어려운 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지. 주의 일을 하고 싶고 복음 전하고 싶은데 많이 힘들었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내가 다 줄게. 나를 사랑하면 되는 거야.
아멘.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더 그냥 형식이. 우리 주님이 먼저 구원하신 것은 강도였어요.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가로되 네가 그리스도냐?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비방했어요. 믿지 않았어요. 한 사람은 믿었어요. 한 사람은 은혜 받지 못하고 한 사람은 은혜 받았어요. 똑같은 거 아니에요. 둘이, 두 사람이 있는데 하나는 은혜 받고 하나는 은혜 받지 못하고 한 사람 믿고 한 사람은 안 믿었어요. 달린 행악자 중 한 사람은 비방했어요. 네가 그리스도냐? 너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를 책망하잖아요. 우리는 우리 행한 일로 말미암아 그 죽는 것이 마땅하지만 이분은 예수님은 옳지 않음이 없다 하고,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나를 기억만 해주세요. 그러면 족하겠나요? 주님께서 그에게 즉시 구원을 말씀합니다. 다른 건 약속인데 이 강도에게는 한 명 강도에 직접 구원이에요. 직접 구원이잖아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우리는 이 강도처럼 아무런 공로가 없어야 돼요.
아멘.
내 자랑하면 안 돼요.
아멘.
내가 착한 일 한 거, 남 도와준 거, 내가 이런 거 기억하면 안 돼요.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한 거예요.
아멘.
내가 뭐 행위로 착한 일 해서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은혜로 구원받는 거예요. 선물이에요. 오늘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어떤 사람은 그래요. 강도가 구원받는다면 나는 평생 동안 모태신앙으로서 정말 응? 착한 일만 하고 좋은 일만 하고 십일조 빼놓지 않고 계속 십일조 하고 금식하고 그렇게 했는데 강도가 구원받는다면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왜 불, 그렇게 하나님 불공평을 합니까? 강도를 구원해줘요? 강도를 벌해야 마땅하잖아요. 나쁜 놈이잖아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 하나님의 뜻을 몰라요. 둘째 아들이 나갔을 때, 돌아왔을 때요, 아버지가 그 아들을 통해서 기뻐하셨어요. 큰아들은 입이 나왔어요. 왜 나는 염소새끼를 잡아서 친구들과 함께 먹어라, 염소새끼를 안 잡아주더니 어, 집 나간 아들이 자기 몫 가지고 다 나갔는데 거지가 되어 돌아왔는데 뭐가 좋아서 살찐 송아지를 잡고 잔치합니까? 아버지한테 따지잖아요. 참 오늘날도요, 남의 잘못 자꾸만 지적하면서 새벽기도 나와야 되죠. 목사님이 새벽기도 안 하면 어떡합니까? 그렇게 지적하면서 <laughs> 뭐 잘못하는 것부터 보는 거예요. 잘못하는 거. 이거 잘해야 되잖아요. 똑바로 하시오. 아니 <laughs> 너나 똑바로 해라. 너나 똑바로 해. 정말 자기 눈에는요 들보가 있는데요, 남의 티를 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 예수님 정죄하면은 아무도 구원 못 받아요. 그런데 예수님 정죄하는 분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러 오셔서 제일 큰 죄인 강도를 먼저 구원해 주잖아요.
아멘. 아멘.
선물로 그냥 주잖아요. 선물로.
아멘.
아, 나도 구원받을 수 있겠구나. 왜? 나도 강도와 같은 자니까. 아무런 잘못이 공로가 없으니까. 내가 한 게 없으니까. 아, 내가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구나. 은혜로 구원받아요. 그래서 은혜의 복음이에요.
아멘. 아멘.
성경은 여기서부터 봐야 돼요.
아멘.
성경은 여기서부터 봐야지 자유가 있지요. 다른 데서 착하게 하고 착하게 좋은 일 하고 금식하고, 응?
작정기도 몇 전 하고 그렇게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시작하면 한이 없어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제발 좀 그렇게 하지 말고 용서받았네. 나는 용서받았네. 주 예수 이름 고백그래서 용납되고 정죄함 없네. 진실하신 아버지 사랑으로 온 세상 구주 창조주께 나아갈 때 두려움 전혀 없네. 주께 예배 드릴 때 기쁨과 평안 있네.
아멘.
강도가 무슨 구원받는 자격이 있습니까? 근데 구원을 받잖아요. 첫 열매잖아요. 첫 번째 구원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언제 낙원으로 초청했습니까? 제자를 초청한 게 아니에요. 강도를 초청한 거예요.
아멘.
이걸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아, 강도를 초청, 강도를 초청했다면 나도 초청할 수, 초청받을 수 있겠네? 누구든지 구원받을 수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받는다고 말씀하셨고, 주님께서 직접 강도를 오늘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렇게 약속, 구원을 직접 구원해 이제 선물로 주잖아요.
아멘. 아멘.
예. 오늘 말씀이 뭐냐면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내가 아버지 이름을 저에게 알게 하고 또 알게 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사랑이 저희 안에 있고 나도 저희 안에 있게 하는. 하나님은 아들만 사랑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이며 그리스도로 믿으면요, 예수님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는 것만큼 똑같이 사랑받는 거예요. 예수 안에 들어오면요, 예수와 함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지잖아요. 아담 안에 있어서는 죄인이었지만은요, 아담 안에서 아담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 함같이 예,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쳐, 넘치게 받는 자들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라. 예수 안에서는 왕이 되는 거예요. 강도가 왕이 되잖아요. 하늘의 왕이 되는 거예요. 강도가요. 세세토록 왕노릇 하는 겁니다. 왜? 예수님은 강도와 같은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거예요. 사람들은요, 이걸 잘 몰라요. 아, 죄인을 구원하러 왔다니까 내가 그래도 뭐, 뭐 좀 해야 되잖아요. 그냥 구원받기는 좀 미안하잖아요. 그냥 받으라는 거니까 <laughs> 그냥 받아. 그냥 공짜야, 공짜. 이 복음이 좋은 건요, 누구나 구원받을 수 있는 거예요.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쳐나니 그러잖아요. 복음은 기쁜 소식이에요. 우리는 신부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베드로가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으실 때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 나의 구세주, 나의 전부이십니다. 하연아 시몬아, 너는 복이 있도다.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하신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라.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 음부의 권세 이기지 못하리. 너는 내가 너의 내가 땅에서 무엇을 매면 하늘 맬 것이요 내가 땅에서 무엇을 풀면 하늘 풀리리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 아들의 영을 너희 마음 가운데 보내서 아바 아버지 부르 하셨느니라. 너희가 이제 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얻을 자니라.
아멘.
예수님을 바로 알고 믿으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아멘.
세세토록 그리스도 함께 왕노릇하는 거예요.
아멘.
이걸 전해 줍시다. 이 전에 이 복음은요, 나만 갖고 있기에 너무나 큰 거예요.
아멘.
사도 바울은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미친다 그랬어요. 이건 나만의 것이 아니잖아요. 너무나 중요한 거잖아요. 살아있을 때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 누구나 영원히 살고 천국에서 사는 거니까요. 너무나도 쉬워요. 천국 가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믿음으로만 가는 겁니다. 거듭나면 가는 거예요. 이 복음 전하러 갑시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바 아버지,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